그럼 그동안 막 이야기도 하고 했을 텐데.
아, 안에서 같이?
아니, 갇혀 있었던 거지 이제 초딩들은.
가출하는데 한 시간이 걸렸다는 거 아니야?
어, 한 시간 만에 나왔다는 거지 이제 초딩들이.
아, 근데 뭐 어떻게 하지 이거? 뭘로 요리하지?
으흐.
이젠 참지도 않는다는 거지. 이래놓고 대패 치키면 또 썸네일에 죄송합니다 또 올라가지 그거.
이제는 참지도 않아.
레연이 지금 게임 중이라는 거. 안 봐도 800억인데 뭐 볼 게 있나?
흐흐. 800억 이거 하나 준비해왔다고 자꾸 그거 해.
계속 해봐야지. 800억 할 줄 알아야 돼. 800억은 올인이 아니야. 치즈까지 끌고 하면 올인이지. 안 봐도 리얼 아니거든. 잠깐만. 근데 이거 나 좀 쬐거든. 컷.
어.
일꾼이 몇 마리가 오는 거야 이거?
맘의 움직임 좋아? 맘의 움직임 좋아하는데 맘에 왜 이렇게 없어?
못 합쳤어.
합쳤으면 딱인데. 어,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Evolution complete. Evolution complete. Evolution complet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Evolution complete. We require more Vespene gas.
아유, 아유, 게임 하는 거 봐.
<laughs> 왜, 왜?
자, 보세요.
뭐 문제가
아유,
켜져 있지 방송.
아유, 게임 하는 거 봐라 이거.
<clears throat>
뭐냐 이거?
아니 마음의 움직임이 좋대.
근데 아니 나는 많을 줄 알았는데 없어. 자,
못 합쳤어. 한 뒤에 한 6, 7마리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첫 서치 돼버렸지. 이러면은 컨섬이어서 그냥 단순히 컨섬이어서. 자, 일단은 형이 불리하지. 일꾼 숫자가 더 많다는 거. 불리했는데 여기 앞에랑 1마리랑 1SP까지 잡아가지고 너무 야미한 상황이야. 그리고 계속 서치한다고 계속 보내갖고 일꾼이 계속 죽어. 이것도 문제야. 이것도. 자, 일단 어차피 뭐 봤잖아 다. 보낼 필요 없어. 뭘 볼 거야. 어차피 뮤탈 찍었겠지. 뭐 갑자기 여기서 막 드론 찍지 않을 거야. 자, 일단은 뮤탈은 이번 판 뮤탈 뭐 그렇게 막 크게 안 썼는데. 자, 이거 좋아. 얘네는 어디로 가야 되냐? 5시로 뛰어야 돼 바로. 바로 숨다.
5시로 뛰었거든?
자, 이러면 저거 마메가 여기 있네?
그러니까 그쪽 가는 척만 하고 딱 내려갔는데
청말 하도 괜찮아. 청말도 괜찮아. 봐봐. 근데 내가 어떻게 돼 이거? 이거 뭐? 바로 숨도 안 쓰고 삼성큰이지.
그러니까 뭔가 지었을 것 같더라고.
왜냐면은 뮤탈은 털어야 되는데
아까 처음엔 스캔을 딱 뿌렸는데 없는 거야.
이렇게 마메가 없지? 자, 일단 불리하다는 거. 자, 움직임 좋아 이건. 이건 좋은 게 뭐냐면은 근데 이렇게 마메가 없네 진짜로. 얘네가 아까 그까지는 압박갈만 하는데 이제 와서는 적어도 링을 찍어서 합류했기 때문에 뮤탈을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
아까 바로 내려갔어야 됐네.
바로 내려가든가 아니면은 합류해서 오던가. 지금 적어도 이거 형을 여기서 치고 있는 게 아니라서 적어도 저거 먹을 생각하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적 입장에서는 이제 맛있다는 거지.
자, 일단 한번 꼬랐어. 꼬랐는데 너무 불리해. 왜냐면 테크도 그렇고 마메는 지금 안, 지금 이게 일꾼이 없어서 그래. 형이 일꾼이 너무 적어. 마인 두 개도 했고. 지금 이거 공장식 삼성승 지금 두 개 히드라 가버렸어. 계속 손해잖아. 이거는 이 판은 지금 사실상 타이밍이 없어. 저그가 한번 크게 꼬일던가 아니면은 이 변수가 사실 없지. 이거는 자, 이 한 방 한 방 가야 되는데 이미 디파가 여기 있기 때문에 사실 저그가 여기서 뭐 안 하고 그냥 여기서 수업만 쳐도 이기지. 근데 그래도 컨트롤이 좋다는 거야. 일단 그 800 형이 지금 그걸 몰라. 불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해서 어떻게 역전할 수 있는지 그게 지금 없어서 그래. 어디가 분기점이냐면 아까 그 마메 움직임. 마메 움직임 좋았거든.
그게 5시를 깼으면 괜찮았겠다.
그러니까 이게 뛰어가서 자, 이 링에 지킬 수 있어. 지켜서 근데 뮤탈 빼네? 이거 좋아. 이거 좋은데 이제 후속이 지금 이미 barracks가 늘어나 있어야 되거든. 지금 애초에 워낙 가난하고 불리하니까 이제 마메가 없는 건데 이제 여기서 후속을 지금 딱 봐봐. lurker 타이밍 전이지 지금. 얘네 다 끌고 와서 얘네도 조금 여기 대기했다가 한 번쯤 맞고 나갈만 하지. lurker 타이밍 딱 전에. 근데 딱 스캔 때려서 히드라도 안 보이고. 여기서 이 싸움을 좀 잘했으면은 저그는 만약에 여기서 그냥 아까 다시 쪘다. 그럼 깨지겠지? 깨지고 이 마메를 먹고 이렇게 해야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계속 가는 동안 난 뮤탈 형 찾았어. 마메가 어디 있는지. 근데 여기 안 오고 여기 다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아 여기 뭐 지금 어디 있겠구나 싶어서 링 합류해서 먹는 거야. 이 마메가 먹히면 안 됐어. 이 마메가 딱 이제 게임이 굴러갈 수 있는지 없는지 딱 그 분기점이야. 얘가 다 죽는 순간 이제 할 게 없어. 때문에 움직임은 좋았다는 거야.